안녕하세요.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 공사장입니다. 오늘은 그 생활 숙박시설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요거 줄여서 생숙, 생숙 뭐 요렇게 사람들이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별내의 생숙에 이제 삼총사가 있죠. 어, 별내 자이더스타의 요 지금 보시는 조감도가 그 별내 자이더스타 생활 숙박시설이고요. 여기 다섯 동으로 되어 있는 게 별내 아이파크 스위트 조감도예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게 별내 힐스테이트 스테이원 생활숙박시설 조감도고요. 어, 여기 빈 땅들 많이 표현되어 있는데 요 자리가 별내 자이더스타의 주상복합 아파트랑 오피스텔 들어오는 부지, 요게 이렇게 빈 땅이 생활숙박시설 들어오는 자이더스타의 생숙부지예요. 여기가 이마트고요. 자, 그러면 생활숙박시설이 뭘까요? 어, 알아보도록 할게요. 생활숙박시설이란 어, 상업부지에 이렇게 상업부지에 주택법이 아니라 건축법을 적용받는 실내에서 취사나 세탁이 가능한 주거가 가능한 숙박시설이 생활숙박시설이에요. 어, 정리를 하자면요. 아파트를 지을 수 없는 상업부지예요. 보통 상업부지에는 요 별내 중심 상업지구처럼 상가 건물이 채워져야 되는 부지거든요. 근데 건설사 입장에서 지금 요 자리에 상가 건물을 이렇게 뭐 용적률 칠백 퍼센트로 지으면 이게 분양이 다 잘 될까? 라는 두려움이 앞섰을 거예요. 주변에 상업부지가 너무 크고 많잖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이 부지를 잘 활용해서 사람들에게 잘 팔아먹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하다 나온 게 요 생활숙박시설이라고 생각을 해요. 상업부지에서 어, 주거용이 이제 판매를 하게 되면 그 리스크가 훨씬 적어요. 상업, 상가 시설보다 주거용 판매가 리스크가 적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주거용으로 잘 포장을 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상업부지에 주택이 아닌 건축법을 적용받아서 짓는 주거가 가능한 시설, 요런 건물, 요게 생활숙박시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생활숙박시설은 이제 우리가 공동주택, 주택이라고 표시를 하고 있는 아파트랑 비슷한 점도 있고 다른 점, 더 좋은 점도 있고 더 나쁜 점도 있겠죠. 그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생활숙박시설이 아파트랑 똑같은 점이 뭐냐면 우선 주거시설이라는 거예요. 실내에서 취사나 세탁이 가능한 주거시설, 우리가 먹고 자고 생활할 수 있는 주거시설인 거예요. 그게 동일해요. 그 다음에 구분 등기가 가능해요. 각 호실별로 뭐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런 호실별로 소유자가 자기가 개별적으로 등기를 할 수가 있어요. 구분 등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동일하게 판매도 할 수 있고 매매도 할 수 있고 내가 일정 호수를 뭐 매수도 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이 비슷하죠. 그리고 평면도 요즘 비슷하게 잘 꾸미고 있어요. 어, 건설사들이 아파트와 동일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음, 보시면 이제 별내역 아이파크 스위트의 평면이에요. 이게 전용 육십육 제곱미터 평면이거든요. 아파트의 타워형 구조랑 거의 동일하게 뽑았어요. 일부는 판상형이랑 동일하게 뽑은 평면도 있어요. 요거는 쓰리 베이 구조로 뽑았죠. 안방, 거실, 작은 방, 뒤에 작은 방 있고요. 그 다음에 전용 팔십삼 제곱미터 이제 타워형으로 뽑은 평면도, 그 다음에 요건 판상형으로 뽑은 평면도가 되겠죠. 쓰리 베이로요. 지금 생활숙박시설도 평면이 굉장히 진화를 해서 아파트와 거의 닮아가고 있어요. 비슷한 평면에 이제 커뮤니티 기능도 많이 넣고 있어요. 세대수가 많게 짓고 있으니까 거기에 피트니스 센터라던가 이런 커뮤니티를 넣고 있고요. 또 똑같은 점은 전입신고가 가능해요. 구분 등기로 이제 실내에서 주거가 가능하니까 전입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세법상 일 가구에 요 생활숙박시설만 있다면 일 가구 일 주택 비과세도 받을 수 있고요. 일시적으로 일 가구 이 주택으로 양도세 회피도 가능하고, 뭐 다른 음, 주택이 있을 경우는 이 주택으로 봐서 양도세가 부과되기도 해요. 요런 세법상은 주택하고 동일하게 처리가 됩니다. 요거는 이제 아파트하고 같은 점을 나열을 한 거고요. 그러면 다른 점을 볼게요. 우선 생활, 생활 숙박시설이 아파트 대비해서 장점이 뭔지. 장점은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주택에 대한 규제를 받지 않아요.
요즘은 아파트 분양권 같은 경우 조정지역에서는 입주 때까지 전매가 금지되고, 어, 중도금 대출도 다른 일 주택이 있으면 그거를 처분을 한다고 서약을 해야 대출이 나오고, 이런 주택에 대한 규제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생활숙박시설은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전매가 자유로워요. 그 다음에 어, 주택 관련된 대출의 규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중도금 대출이나 이런 부분이 좀 더 자유롭겠죠. 청약을 할 때 청약통장이 필요가 없어요. 당연하죠. 이 청약통장은 주택을 구매할 때 필요한 통장이니까요. 청약통장도 불필요하고요. 이 부분은 어, 내가 생활숙박시설에 하나를 갖고 있어요. 이 경우 이게 세법상 양도세를 계산하거나 이럴 땐 주택으로 보지만 아까 말했던 주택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주택을 청약할 때는 무주택 자격이 유지가 돼요. 그래서 내가 생활숙박시설을 어, 분양을 받아서 거기 계속 살고 있다가 나중에 아파트를 분양받겠다 그러면 무주택자로 청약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현재 그렇다라는 거고요. 요즘에 규제가 자꾸 전방위적으로 번지고 있잖아요. 나중에 어떻게 변경될지는 알 수는 없어요. 현재는 이렇게 무주택이 유지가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규제가 적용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다른 아파트가 있고 생활숙박시설에 입주를 하려고 주택담보대출을 신청을 한다. 그러면 주택담보대출은 안 되죠. 주택이 아니니까. 그 대신 그냥 일반 담보대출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주택 관련된 대출은 아니지만 우리 상가를 구매할 때나 토지를 구매할 때도 담보대출이 나오잖아요. 그거랑 동일하게 생활숙박시설도 담보대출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장점은 풀옵션이에요. 건설사가 지을 때 이 안에 가구나 가전들을 다 풀옵션으로 구비를 해서 분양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장점은 요거는 입지 부분인데 상업시설 부지에 들어와요. 보통 상업시설 부지가 보통 택지지구나 이럴 때 가장 중심이 상업시설 부지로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교통편도 좋고 상가 이용하기도 편리한 그런 부지에 생활숙박시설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 생활숙박시설의 장점인 부분이에요. 그럼 단점을 살펴볼까요?
어, 단점 부분은 이것도 또 약간 비슷하게 아파트가 아니기 때문에 생기는 단점인 부분들이 있어요. 보시면 생활숙박시설은 오피스텔처럼 취득세가 그냥 사 점 육 퍼센트 부과가 됩니다. 아파트는 금액에 따라서 육억 이하는 일 점 일 퍼센트, 구억 초과는 삼 점 삼 퍼센트가 부과되잖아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생활숙박시설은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로 좀 높게 부과가 되는 게 단점이에요. 근데 요즘은 취득세가 일 가구 일 주택은 낮지만 뭐 조정지역 이내에서 이 주택부터는 팔 점 팔 퍼센트로 중과를 때리잖아요. 그래서 이게 단점인 부분이었는데 단점이 많이 희석화되고 있어요. <laughs> 이게 그래요, 요즘은. 두 번째로는 어, 실내가 전용으로 같은 뭐 팔십삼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라고 해도 이제 전용으로 보면 동일하지만 아파트는 안목치수를 적용해서 내가 눈에 보이는 공간들 기준으로 어, 평수를 재요. 그러니까 벽의 끝에서 벽의 끝까지 평수를 재거든요. 근데 요거는 건축법을 적용받는다고 했잖아요. 생활 숙박시설이. 그래서 중심선 치수라는 걸 재요. 그러니까 아파트 벽에, 벽에 두께가 있을 거잖아요. 그 두께의 가운데 부분하고 이쪽 반대쪽 벽의 두께의 가운데 부분으로 면적을 산출을 하기 때문에 실제 같은 전용 평, 전용 면적이라고 해도 아파트와 비교해서는 한 전용 면적에서 두세 평 정도는 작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실내가 좀 더 작아져요. 전용 팔십삼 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아파트로 치면 한 삼십이 평 요 정도로 판단을 해요. 근데 그 삼십이 평보다 한 두세 평 작은 뭐 이십구 평 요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발코니 확, 발코니가 있어요. 어, 오피스텔은 발코니가 없잖아요. 생활숙박시설은 발코니가 있어요. 그거는 오피스텔보다 좋은 점이에요. 근데 어, 이게 확장이 안 돼요. 불법이에요. 확장을 하면. 그래서 각 방마다 발코니가 있고 거실에도 발코니가 있고 주방 뒤편도 발코니가 있어요. 그래서 발코니 확장이 안 되기 때문에 실제 사용하는 안쪽의 면적은 조금 더 작겠죠. 근데 발코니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이거는 뭐 나중에 알아서들 잘 활용해서 쓰시겠죠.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상업시설 부지에 만들기 때문에 용적률과 건폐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일반 아파트는 용적률이 한 이백이십 퍼센트, 주상복합 같은 경우는 한 이백팔십에서 삼백 퍼센트 정도 돼요. 근데 생활숙박시설은 상업, 일반 상업부지에 들어오기 때문에 용적률이 거의 칠백 퍼센트 정도에 육박하고요. 건폐율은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한 이십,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내외, 뭐 이십이 퍼센트 요 정도. 그러니까 전체 면적에서 건물이 차지하는 땅의 비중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생활숙박시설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높아요. 그러니까 여유, 여유 부지 땅이 별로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파트 대비해서는 쾌적성이나 이제 뭐 대지 지분 같은 게 굉장히 낮아지겠죠. 어, 주택담보대출이 안 돼요. 주택담보대출은 이율이 되게 낮거든요. 지금 뭐 이 점 삼 퍼센트, 이 점 사 퍼센트 나오는데 요거는 그냥 담보대출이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보단 이자가 높을 거예요. 그래서 뭐 삼 퍼센트대 초중반 요 정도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대출금리가 높다. 어, 임대 시에 전세자금 대출이 제약이 많아요. 일반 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가 없고요. 어, 어떤 협약을 한 은행권, 뭐 은행의 어떤 지점이 되겠죠. 협약을 한 데서 나올 수 있는 확률은 있어요. 아니면 뭐 새마을금고나 이런 데서 나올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세자금 대출이 금리가 지금 기존의 일반 주택 아파트의 전세자금 대출보다 금리도 뭐 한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높을 수 있고요. 어, 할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은행도 굉장히 제약된다. 그러니까 전세로 얘를 임대를 맞출 땐 좀 많이, 음, 제약이 있겠죠. 그 다음에 건폐율이 높기 때문에 조경 공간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나 이런 부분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는 것들도 아파트 대비해서는 단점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생활숙박시설과 아파트를 비교를 해봤어요. 가치를 한번 평가를 해볼까요? 비슷한 시기에 분양을 했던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 주상복합 아파트랑 별내역 아이파크 스위트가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둘 다 분양을 했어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 아이비플레이스가 한 뭐 확장비 포함해서 오억 이천 정도 분양을 했고요. 별내역 아이파크 스위트가 대략 한 사 점 구억 정도 전용 팔십삼으로 분양을 했어요.
현재 시세를 보면 어, 다산 자이 아이비플레이스 한 십억에서 십일억 정도로 예측을 하고 있어요. 둘 다 내년 일월에 입주를 하는데요. 별내역 아이파크 스위트는 지금 분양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대략 팔십삼 전용 같은 경우 분양권 피가 한 이억 정도 붙었어요. 대략 한 칠억 선 그래서 뭐 거래가 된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상승률로 보면 주상복합 아파트 다산 자이 아이비플레이스는 한 분양가 대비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별내역 아이파크 스위트는 분양가 대비 한 사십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아이비플레이스는 청약 통장도 있어야 되고 청약 가점도 높아야 되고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죠. 아무나 당첨될 수 없었던 거고요. 별내역 아이파크 스위트는 청약 예치금 천만 원 넣으면 우선 넣을 수가 있었고요. 뭐 여러 개 넣어놓고 있었으면 아마 그 중에 한두 개는 당첨이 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당첨되기는 아이비플레이스가 훨씬 더 어려웠고요. 그런 것들이 분양가 대비 상승률로 나타나는 거죠. 자, 현재 시세로 보면 만약에 별내역 아이파크 스위트 자리에 아파트가 들어왔다 그랬을 때 얘도 한 십억에서 십일억 정도 가능하겠죠. 칠억이잖아요. 그럼 동일 면적 대비 아파트 같은 뭐 입지라고 보면 어, 생활숙박시설은 동일 전용 면적으로 봤을 때 아파트 대비해서 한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시세를 형성하지 않을까. 이게 현재 시장에서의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만약에 별내 자이 더스타 아파트 주상복합 아파트가 만약 십억, 십일억 간다 그러면 어, 생활숙박시설은 칠억 정도, 별내역 아이, 별내 자이 뭐 더스타가 십오억 간다 그러면 거기에 칠십 퍼센트 적용을 받는다고 치면 음, 거기에 칠십 퍼센트면 한 뭐 생활숙박시설 한 십억 선 요렇게 차이를 두면서 같이 상승을 이루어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직까지는 저 공사장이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자, 공사장의 한마디 정리를 하면요. 만약에 내가 별내자이 더스타 아파트에 당첨이 가능한 사람이다. 더스타 아파트 충분히 난 가능할 것 같아. 그런 분들은 생활숙박시설 관심 끄시면 됩니다. 아파트에 전념하세요. 아파트를 당첨받을 수 없는 분들, 당첨되기가 어려운 분들, 요런 분들한테 이제 생활숙박시설은 그 위치, 그 입지에 투자할 수 있는 대체 상품인 거예요. 근데 생활숙박시설의 투자 가치가 단순히 아파트와 비교해서 어, 아파트보다 투자 가치가 적다라고 해서 투자 가치가 없는 건 아니죠.
어, 반에서 막 한 반에 열 명이 있다고 치면 일 등 하는 애는 공부 엄청 잘하잖아요. 일 등 하는 애랑 비교해서 삼 등 하는 애 어, 살펴보면 어, 일 등보단 공부를 못하는 건 맞잖아요. 근데 삼 등 하는 애가 공부를 못하는 애일까요? 아니잖아요. 얘도 공부를 잘하는 애인 거잖아요. 아파트와 일정 갭을 두고 시세가 오르는 거를 아이파크 스위트나 힐스테이트 스테이원이 증명을 했어요. 얘네들 분양할 때는 그 증명이 검증이 되지 않아서 굉장히 투자하기에 부담스럽고 리스크가 컸다고 하면, 지금 이제 생활 숙박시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는 그 리스크를 상쇄를 했다고 볼 수 있어요. 일, 아파트만큼은 아니지만 얘가 시세가 오를 수 있다라는 걸 이미 어, 아이파크 스위트 분양권이나 힐스테이트 분양권이 충분히 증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별내 생활숙박시설은 수익률로 봤을 때는 아이파크 스위트 같은 경우 어, 뭐 계약금 오천만 원 내가 투자를 했어요. 근데 지금 프리미엄이 한 이억 정도 붙었잖아요. 굉장히 훌륭한 상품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파트와 비교해서는 떨어질 수 있으나 생활숙박시설이 투자가치가 떨어지는 상품은 아니다 라고 보고요. 별내자이 더스타 생활숙박시설은 뭐 아이파크 스위트의 프리미엄 합친 가격 기준으로 분양가를 고민을 하고 별내자이 더스타에서 내겠죠. 근데 위치가 아이파크 스위트나 뭐 힐스테이트 스테이원보다 더 좋은 위치에 더 규모도 크고 더 넓은 부지로 들어오잖아요. 동일한 가격, 프리미엄 합친 가격이라고 해도 별내자이 더스타는 아마 투자 가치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은 생활숙박시설 분양이 다가올 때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아마 별내자이 더스타의 오피스텔이나 생활숙박시설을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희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에서도 어, 아마 더 많은 정보와 더 많은 뭐 그 뭐 혜택 요런 걸 드릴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아마 저희 주변 부동산에도 어, 분양팀에서 음, 만약에 뭐 힐스테이트나 아이파크 때처럼 그렇게 분양을 한다 그러면 아마 소개 관련해서도 많은 그 푸시나 이런 것들이 있을 거라고 봐요. 그게 여러분들한테도 많이 혜택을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현재는 아파트, 주상복합 아파트에 전념하셔야죠. 이쪽에 당첨을 노리시고요. 이게 어려운 분들, 여기서 떨어진 분들, 나중에 생활숙박시설 분양을 할 때 저희 공정한 사람들과 같이 전략을 잘 짜서 잘 짜갖고 꼭 당첨되시기를 저희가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할게요. 그러면 생활숙박시설 궁금하신 게 어느 정도 해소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금하신 게 있으면 뭐 댓글에 남겨주시면 아는 부분에서 답글 드릴 거고요. 어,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